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거룩한 전에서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남선교 회장, 또 청장년 회장, 선교회장, 또 남자 교구장들이 이렇게 특찬을 했는데 모든 남자들이 거룩한 손을 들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어, 영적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가정에서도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그런 우리 리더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고, 어, 오늘 특찬을 했는데 그 특찬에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그런 자의 고백을 담았죠. 어, 그 어, 고백처럼 더욱더 거룩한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남선교회 모든 또 회장과 리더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채우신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눌 텐데, 우리 한번 또 먼저 우리 표와 목표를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표 시작. <clears throat> 좀 더 힘있게 하겠습니다. 시작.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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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할렐루야. 예수로 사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오늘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다 외웠죠? 네. 한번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잘 한번 기억을 해보세요. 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우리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다시 잘 생각하면서 너무 빠르게 하지 않고 천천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오늘 숙제입니다. 네, 다 외워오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제가 물어볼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네, 다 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유, 저도 잠깐 헷갈렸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나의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을 계속 여러분이 암송하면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은 누구 안에 있어요? 예수 안에 있어요. 그래서 예수 안에서 나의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영광 가운데, 예? 영광 가운데 계신 그분이 그 풍성한 것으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어떻게 한다? 채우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채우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부족한 것들을 우리는 참 많이 느낍니다. 부족한 것이 많아요. 물질의 부족함도 있는 그런 가운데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건강의 부족이 있어요. 우리의 삶의 의식주가 필요한데 그 의식주의 부족함이 참 많죠. 물질적인, 육신적인 그런 부족함뿐만 아니라 우리 감정적인 그런 부족도 있어요. 사랑의 결핍, 또 긍휼한 마음, 또 자비한 마음, 뭐 이런 우리의 마음에 좀 풍성함에 있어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이 너무 기갈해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궁핍함, 결핍 속에 있어요. 또 우리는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영적인 삶에서도 우리가 부족해요. 우리가 말씀하는 말씀도 부족하고 기도도 부족하고 영적 생활에 좀 풍성해야 되는데 영적인 것도 풍성하지 못해요. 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영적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바라는데 그것도 부족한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땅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번성하고 번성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형상을 따라 지은 이 하나님의 사람들, 이 모든 이들에게 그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 약속은 분명한 겁니다. 어제도 말씀했죠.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불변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영원한 거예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붙잡고 그 약속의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러는 가운데 그 약속을 성취하는 그 축복을 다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잖아요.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도 이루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약속도 하나님은 다 이루셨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근데 이제 그 땅에 기근이 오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엘리야, 하나님께서는 그를 어떻게 했어요? 도우십니다. 그릿 시냇가로 보내셔서 까마귀로 하여금 먹을 것을 물어 날라주시고 그래서 엘리야를 먹이십니다. 또 이제 그 그릿 시냇가마저 마르니까 하나님은 엘리야를 어떻게 합니까? 사르밧 과부에게로 보내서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은 그 부족함을 채워주셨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뿐만입니까? 엘리야는 정말 불의 선지자, 위대한 선지자인데 그가 지쳤습니다. 그가 낙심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침과 낙심을 가지고 코가 이만큼 빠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가 호렙산 동굴로 가는 거예요. 가는 길에 지쳐 쓰러졌습니다. 로뎀 나무 아래 쓰러진, 그리고 지쳐 잠든 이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나요? 물과 떡을 가져다 주시고 그를 먹이십니다. 그리고 가야 할 모든 길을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공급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상황을 초월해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로 흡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눈으로 보호해 주시고 이른 비를 주시고 늦은 비를 주시며 때를 다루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것으로 네가 먹고 배부르게 하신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오늘 우리들에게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약속이고 그 필요를 이렇게 채워주겠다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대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이른 비를 주시고 늦은 비를 주시고 들에 풀이 나게 하시고 소떼와 양떼의 것을 먹게 하시고 먹고 배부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의 부족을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 나는 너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치료의 광선이 되게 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병든 부족함, 우리의 건강의 부족함, 그 모든 것들을 능히 채우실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질병을 치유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삼 절부터 육 절 말씀에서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네 몸의 자녀가 복을 받고 토지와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가 그리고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고 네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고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모든 영역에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이 복은 채우시는 거죠. 우리의 부족을 채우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부족을 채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향하여 여러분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필요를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물질적인 필요만이 아니죠. 우리에게는 영적인 필요가 있어요. 오늘 우리는 영적인 갈급함이 있어요. 그 영적인 갈급함을 우리 하나님은 채워주시는 겁니다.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죄사함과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늘 죄의식 속에 우리는 늘 위축되고 찌들립니다. 우리 안에 평안이 없이 늘 불안과 공포 속에 염려 속에 우리는 흔들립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제 오늘 우리의 이 찌들어져 있는 이, 이 죄의식들, 이 모든 것들을 용서하시고 또한 우리의 불안과 두려움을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샬롬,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그 평안이 필요하지 않아요? 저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이 필요를 채우시기를 축원합니다. 영혼 깊은 곳까지 우리에게 만족을 주신 그런 하나님의 그 채우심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모하는 자를 하나님은 만족해 하신다 그랬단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사모하는 자 되어져야 돼요. 영적인 것에 대한 사모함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능히 사모하는 자를 만족해 하시는 거예요. 부르짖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족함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것, 우리의 부르짖는 그 모든 것에 응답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것들의 기가를 능히 채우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새벽을 깨워야 되고 기도의 자리에 나와야 되고 우리가 말씀을 사모해야 되고 예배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영적인 노력들을 할 때 예배의 노력, 말씀과 기도의 생활 속에서의 노력, 이것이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 쌓여갈 때에 그때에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영적인 모든 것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갈급한 자에게 풍성한 것으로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일 때에 맑은 물을 허락해 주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평안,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채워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풍성한 공급을 우리에게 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필요를 최소한으로 채우시는 분이 아니라 어떻게? 넘치도록 채우시는 하나님. 딱 생존할 만큼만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생존을 넘어서고 풍성한 삶을 살게 하시고 그것을 누릴 뿐만 아니라 흐르게 할 수 있는, 베풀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공급은 어떻습니까? 풍성한 거예요. 우리가 구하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나 이거 필요해요. 하나님 나 이거 부족해요. 하나님 나 이것이 채워져야 돼요. 라고 이야기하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구하는 것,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제도 점심을 먹으면서 이제 어느 분하고 대화하는데 그분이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생각했던 것들이 이루어져 가는, 자기가 막 저건 하지 않았는데 그런데 생각했던 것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한지 모르겠다는 그런 고백을 해요. 생각한 것까지도 하나님은 채워주시는 거예요. 저도 이제까지 복음, 믿음의 사, 이 목회의 삶을 쭉 살아오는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이 참 많아요. 그저 나는 생각했어요. 그저 아, 이랬으면 좋겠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모든 것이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물론 영적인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한 것까지도 우리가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었는데도 하나님은 그것을 어떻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필요할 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그것을 어떻게 채워주신다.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간증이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입니다. 물질적인 것이나 영적인 것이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은 공급해 주시되 조금 하시는 것이 아니라 흐르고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인 우리가 약속을 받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꼭 붙잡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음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새해에 이제 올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내 힘과 내 방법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는 그런 삶의 방법을 이제는 멈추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신뢰하며 우리가 가지고 있어서 이제 행하는 그 모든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고 그 믿음으로 올 한 해를 여러분들이 달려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네 입을 크게 열어라. 네 입을 크게 열어라. 여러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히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응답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예수로 살기를 결단하는 마음을 가지고 매일 우리가 감사를 찾고 고백하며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말씀 묵상과 기도로 나아가고 선한 일, 좋은 일을 우리의 삶 속에 실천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풍성한 대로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채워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붙잡고 가야 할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 붙잡아야 돼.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얻을까, 우리는 이것 때문에 너무 염려하고 걱정하고 막 애달고 그렇게 하는데 너희가 그것을 하는 것이 옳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막 나의 계획을 가지고 나의 어떤 목표를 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물론 의미가 있는 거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우리의 필요한 것, 우리의 부족한 것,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공급해 주셔야 할 모든 것들 하나님이 더하신다. 여러분, 원리를 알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수학도 공식이 있잖아요. 공식을 외워야, 그래야 그 공식에 숫자를 집어넣어야 정답이 나오는 거야. 공식을 모르고 아무리 해봐야 다 틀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굉장히 중요한 그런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팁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 모자란 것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넉넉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 방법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공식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에 관심. 내 욕심과 욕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관심을 갖고 이것을 우선순위로 삼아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갖는 의식주의 모든 문제들, 삶의 필요를 하나님은 넉넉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빌립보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묵상했어요. 오늘 이 말씀을 외우세요. 다시 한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한 번에 다 외우려 그러면 어렵잖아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꼭 붙잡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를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